알츠하이머가 아닌 치매의 유형. 알츠하이머가 아닌 치매의 유형. 가장 잘 알려져 있는 것은 알츠하이머와 파킨슨병이지만 치매의 다른 유형들도 많다. 이런 유형의 질병도 잘 이해하고 예방법을 알아두자. 뇌에 어떤 변화가 생기면 알츠하이머가 발병하는데 그 변화가 어떤 것인지는 아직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았다. 그러나 우리는 치매의 다른 유형을 알츠하이머라고 착각한다. 이 글에서는 이런 혼란의 일부를 정리해보려고 한다. 알츠하이머에 관한 사실. 알츠하이머에 걸렸을 때 가장 먼저 나타나는 증상은 잘 알려져 있다. 이름이나 최근 이야기했던 것을 잘 기억하지 못하는 것이다. 하지만 이 병이 진행되면 이런 증상은 더 악화된다. 병이 진행되면 대화하는 것이 어려워지고 행동이나 판단에 변화가 생긴다. 식사나 걷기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유전적으로 이런 병력이 있다면 알츠하이머나 다른 유형의 치매에 걸릴 확률이 높다고 알려져 있다. 치매에 걸리는 유일한 원인이 알츠하이머는 아니지만 가장 일반적인 원인이기는 하다. 우리가 헷갈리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지도 모른다. 별표 참고, 알츠하이머 환자의 회복을 돕는 강황. 알츠하이머가 아닌 치매의 유형. 알츠하이머와 헷갈리는 치매의 유형을 소개한다. 혈관성 치매, 어혈이나 혈관이 막혀 뇌로 혈액이 흘러들어가는 혈액의 양이 감소했을 때 생기는 질병이다. 치매의 유형 중 하나로 뇌졸중을 일으킬 수도 있는 병이다. 뭔가를 계획하고 정리하는 것에 어려움이 생긴다는 공통점이 있다. 심장 건강을 돌보자. 혈관이 딱딱해지거나 막히지 않도록 관리해야 한다.
콜레스테롤과 혈압 상태를 정상 범위로 유지해야 하는 것을 의미한다. 또 같은 방법으로 관리하면 당뇨병도 예방할 수 있다. 2. 루이소체 치매. 루이소체 치매는 대뇌 피질 영역에서 형성되는 알파시누클레인이라는 단백질로 구성된다. 기억력이 떨어지고 생각하는 게 어려워진다. 치매 유형 중 알츠하이머와 가장 비슷한 유형의 치매이다. 하지만 이 질병은 수면, 환각, 근육 강직에 장애를 일으킨다는 점에서 알츠하이머와 구분된다. 파킨슨병과 유사하다고 볼 수 있다. 루이소체 치매에 걸린 환자는 익숙한 장소에 가도 길을 잃을 수도 있다. 잘 알고 있었던 곳도 다 잊어버리기 때문이다. 치매 진행 단계에 이르면 화장실이나 침실까지 가는 길도 잊어버릴 수 있다. 알츠하이머가 가장 일반적인 유형이고 루이소체 치매는 치매의 유형 중 두 번째로 일반적인 유형이다. 이 질병에 걸리는 것을 막으려면 두뇌를 활성화해야 한다. 새로운 언어를 배우고 새로운 장소의 역사나 외국 문화에 관해 공부해보자. 계속 공부하고 뇌를 자극하는 취미 활동을 하면 이 증상을 예방할 수 있다. 파킨슨병으로 인한 치매, 위에서 언급했던 알파시누클레인 덩어리가 뇌에 생성되면 이는 도파민을 생성하는 신경세포를 손상시킨다. 전문가들은 움직임과 관련해 문제가 생긴다고 여긴다. 이것은 파킨슨병의 특징이기도 하다. 몸이 떨리며 정말 천천히 움직일 수밖에 없어진다. 파킨슨병에 있어 걱정스러운 점은 그 원인이 아직 밝혀지지 않았다는 점이다. 이는 곧 예방하는 데 도움되는 방법도 없다는 뜻이다. 전두측 두엽 치매, 뇌의 전두엽이나 측두엽 신경세포에 변성이 생긴 것은 전두측 두엽 치매로 알려져 있다. 성격, 행동, 소통 능력에 변화가 생긴다. 이 치매에 걸린 사람들은 충동적으로 변해간다. 배우자와 논의하지 않고 쇼핑을 왕창 해버리는 등이다.
불행하게도 이 치매 약이 아직 개발되지 않았다. 따라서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해 부상이나 뇌졸중 같은 것을 당하지 않게 노력해야 한다. 별표 참고, 치매를 예방하는 5가지 비결. 5. 혼합형 치매, 뇌에 여러 가지 변화가 동시에 생길 수 있는데 이렇게 되면 상황은 더 악화될 수밖에 없다. 이것은 혼합형 치매라고 부른다. 알츠하이머와 혈관성 치매가 동시에 오는 것을 말한다. 뇌를 많이 쓰고 여러 가지 위험 요소는 미리 예방하는 게 좋다. 복잡하게 들리지만 불가능하지는 않다.